안녕하세요. 알콩할미입니다. 오늘은 요 알배추를 가지고 겉절이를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배추를 이제 이렇게 손질하세요. 배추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잘라서 이제 이렇게 다듬으셔도 되고요. 이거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인데 그냥 이제 내가 쉬운 걸로 하세요. 그냥 반 이렇게 갈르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갈르셔가지고 이렇게 심지 이렇게 딱 잘라 버리시고, 겉절이는 이제 이렇게 자르지 마시고요. 이렇게 길게 그렇게 해야 맛있어요. 이렇게. 이거 알배추가요, 요렇게 생긴 게 알배추거든요. 이렇게 노랗게 돼가지고 요렇게 된 게. 근데 이제 여기 파란 부분이 있으면서 배추를 또 그렇게 놓은 게 있어요. 근데 알배추는 이거 노란 거니까 요런 걸로 구입하세요. 이 알배추는 좋은 게 뭐냐면 수분도 많이 없어요. 그리고 단맛도 강하고, 그래서 겉절이 해 먹기에 아주 딱 좋아요. 이제 이게 거-, 알배추가 점점 이제 들어가는 추세거든요. 한 번 더 해서 드셔보세요. 근데 이것도 저는 이렇게 길게 하, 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길은 거 싫어하시는 분은 이렇게 좀 짧게 자르세요. 이렇게 잘라서 하셔도 돼요. 이렇게 짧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손질을 이제 다 했거든요. 이제 배추가 이제 깔끔하기 때문에 한 번만 씻어서 살짝 절일게요. 소금은 반 컵입니다. 이백 밀리리터 컵. 물 한 컵 부어줍니다. 저는 이거 배추를 아주 폭 절이지는 않을 거예요. 양념할 동안 아주 살짝만 절여 놓을 거예요. 한 십 분 정도 절여 놓을 거예요. 다음에 부추 이제 한 줌 준비했습니다. 겉절이에는 부추나 쪽파 이런 게 넣으면 더 맛있어요. 부추는 너무 이렇게 짧게 자르지 마시고, 이제 겉절이도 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길게 이렇게 자르세요. 대파도 이제 하나 준비했습니다. 대파는 그냥 이렇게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배추 이제 절인 거 중간에 이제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겉절이에 들어갈 양념 준비해 보겠습니다. 홍고추가 이제 요거 여섯 개입니다. 마른 고춧가루만 넣는 것보다 이제 홍고추를 조금 섞어서 하면은 더 시원한 맛이 나요. 다음에 배 반 개입니다. 양파도 반 개 갈아 넣겠습니다. 다음에 무, 이거 한 토막인데요. 무도 좀 저희는 넣을 거예요. 무를 좀 넣으면 아주 시원한 맛이 나거든요. 무가 잘 안 갈려서 이렇게 좀 잔잔하게 썰어서 넣을 거예요. 요 양념을 갈아 보겠습니다. 요 가는데 멸치액젓 백오십 들어갑니다. 물 넣지 말고 액젓을 넣고 갈으세요. 풀을 안 쓰고 저희는 이제 이거 밥 세 스푼 넣고 갈아주세요. 번거롭게 풀 쓰지 마시고요. 집에 찬밥 이런 거 넣고 이렇게 갈으시면 돼요. 김치 겉절이나 알타리 이런 거 들어갈 때는 곱게 안 갈으셔도 돼요. 물김치는 곱게 갈으세요. 배추 이제 이거 절인 지가 십 분 정도 됐거든요. 이제 저희는 이제 이거 아까 푹 안 절인다고 했잖아요. 살짝만 지금 이제 씻어서 물기를 빼가지고 이제 버무려 보겠습니다. 이제 이거 겉절이 이제 무쳐 보겠습니다. 그 양념 갈은 겁니다. 간생강 한 스푼, 새우젓 두 스푼. 새우젓은 저희는 이제 이거 아주 잔잔하기 때문에 갈지는 않고 그냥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 새우젓도요, 다 이게 간이 조금씩 틀리거든요. 육젓, 오젓 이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많이 넣지 마세요. 매실액 두 스푼, 마늘이 다섯 스푼 들어갔습니다. 이 겉절이기 때문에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그다음에 아까 파 썰은 거, 고춧가루 한 컵 반 들어갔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제 버무리겠습니다. 양념. 배추는요, 이제 물에다가 이제 씻으셔가지고 물기를 아주 충분히 빼세요. 그래야 국물도 덜 생겨요. 이제 저희 이제 이렇게 버무려 보겠습니다. 이걸 한 번에 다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하세요.
저희 이건 지금 살짝 절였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싱싱한 맛이 나죠. 근데 이게 알배추는 국물 그렇게 많이 안 생겨요. 저희 이제 이거 간을 보니까요, 저희가 아까 살짝 절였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했는데 살짝 싱거운 것 같아요. 그래서 멸치액젓 오십 밀리리터만 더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희는 설탕도 안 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겉절이는 살짝 단맛도 좀 나야 될 것 같아서 쌀엿 두 스푼 더 넣습니다. 근데 요런 거는요, 이제 아까 이렇게 이제 일 차 버무리셔가지고 간을 보셔가지고 내 입맛에 맞추세요. 부추, 부추는 이제 넣게 되면은 맨 나중에 넣으세요. 통깨 세 스푼. 다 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알배기 배추 요즘에 맛있을 때니까 겉절이 한번 해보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